주세요. 가을에 더 놀라운 블랙슈가 퍼펙트 첫 세럼. 푸드의 정직함을 믿으니까 스킨푸드.
그리는 마법으로 숨어있는 스타일을 찾는다. 디자인에 끌리다, 친환경에 끌리다. 스타일로 시선을 사로잡고 자연으로 마음을 사로잡다.
그린스 매직.
생방송으로 보내드리고 있는 댄싱 나인 시대별 매치, 천구백사십 년대부터 이천십 년대까지 시대를 대표하는 음악과 춤으로 이 무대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두 팀의 대결이었던 세 번째 매치, 레드팀 김홍인 하인동 씨가 평균 점수 구십 점 오 점을 기록했는데요. 과연 이에 맞서는 김소리 음문석 씨의 점수는 과연 몇 점일까요? 자, 최저점은 칠십사 점, 최고점은 구십육 점을 기록했었습니다. 두 점수를 제외한 평균 점수를 확인합니다. 점수는 바로!